다음은 또 다른 강력한 후보 롯데자이언츠 안치홍 선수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야구가 필요한 시간 신단장입니다. 이천이십일 골든글러브 영상 지속적으로 업로드하고 있습니다. 많은 사랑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지난 시간 일루수 부문에 이어 오늘은 이루수 부문 준비해보았습니다. 사실 이루수 포지션은 역대급 경쟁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제가 썸네일에도 정말 모르겠다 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저 또한 영상을 준비하며 스스로 모의 투표를 진행해봤지만 후보 선수들을 생각하니 마음이 계속 바뀌더라고요. 오늘 총 세 명의 후보 준비되어 있습니다. 신단장과 함께 각 선수들의 이십일 시즌 성적 함께 살펴보시죠. 첫 번째 선수는 대전 아이돌이라고 불리는 한화이글스 정은원 선수입니다. 타율 이 할 팔 푼 삼 리, 백사십 안타 삼십구 타점, 육 홈런 백오 볼넷, 오피에스 영 점 칠구일, 더블유에이알 사 점 사칠을 기록하였습니다. 한화 팬들은 정은원 선수를 이뻐하지 않을 수 없을 것 같습니다. 올 시즌 한화의 리드오프로 활약하면서 개인 최고 시즌을 보냈는데요. 케이비오 리그 일 번 타자 최초로 단일 시즌 백 볼넷이라는 대기록을 달성하며 이제는 골든글러브까지 노리고 있습니다. 특히나 리드오프로서 만들어낸 기록이기 때문에 더욱 뜻깊은 기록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그렇다 보니 이루수 타이틀을 노리는 다른 후보들보다 출루율이 월등히 높다는 장점이 있었던 시즌이었는데요. 하지만 약점도 분명 있습니다. 전통적으로 KBO 골든글러브 시상은 장타율이나 타점 등의 공격 지표들을 많이 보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경쟁자들보다 떨어지는 타격 지표들이 약점으로 작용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정은원 선수의 볼넷 기록과 출루율이 기자단들의 마음을 사로잡을 수 있을까요? 다음은 또 다른 강력한 후보 롯데자이언츠 안치홍 선수입니다. 타율 삼 할 육 리, 백이십구 안타 팔십이 타점, 십 홈런 오십이 볼넷, 오피에스 영 점 팔삼팔, 더블유에이알 삼 점 사오를 기록하였습니다. 기록들을 보면 밸런스가 나쁘지 않다라는 느낌을 받으실 것 같습니다. 물론 안치홍 선수의 전성기 시절을 생각한다면 많이 부족한 건 사실이지만 삼 할 이상의 타율과 두 자릿수 홈런을 때려낼 수 있는 장타력, 오피에스 또한 후보들 중 유일하게 영 점 팔을 넘겼습니다. 그렇다 보니 전체적인 타격 지표를 본다면 안치홍 선수에게도 기자들의 표가 충분히 갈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구독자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마지막으로 기아타이거즈 김선빈 선수입니다. 타율 삼 할 칠 리, 백오십사 안타 육십칠 타점, 오 홈런 오십육 볼넷, 오피에스 영 점 칠칠육, 더블유에이알 삼 점 사일을 기록하였습니다. 시즌 초반 부진을 거듭했지만 막판 스퍼트를 통해 무섭게 스탯을 끌어올렸던 김선빈 선수. 성적만 놓고 보면 충분히 훌륭한 시즌을 보냈지만 경쟁자들을 생각한다면 정은원 선수만큼의 출루율이나 안치홍 선수만큼의 장타력을 보여주진 못한 것 같습니다.
수상 확률은 떨어지는 게 사실이지만 만약 김선빈 선수가 이루수 골든글러브를 수상하게 된다면 역대 최초로 유격수와 이루수 포지션 모두에서 황금장갑을 획득하는 선수가 된다고 합니다. 앞서 말씀드린 기록 지표들 구독자분들께서 한눈에 파악하실 수 있도록 정리해보았습니다. 사실 이루수 골든글러브 부분은 수상자를 예측하기 매우 힘든 포지션입니다. 분명 장타력을 생각한다면 안치홍 선수에게 마음이 갔다가도 장타력을 제외한 다른 지표들을 보면 정은원 선수에게 마음이 가기 때문입니다. 또는 다른 이유들로 인해 김선빈 선수가 수상할 수도 있겠죠. 구독자분들은 이천이십일 골든글러브 이루수 부문 어떤 선수의 수상을 예상하시나요? 댓글로 많은 의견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야구가 필요한 시간 신단장이었습니다.